성별이 바뀌었. 내가 여자라니! 아니, 왜 나 여자 된 거지? 아, 몰라. 나 갑자기 남자 됐어. 잠깐만, 너 스피커는? 뭐, 너 설마 플런저? 과거 있었던 일. 아유, 플런저 빨리 좀 자자. 아, 그래. 다음날. 뭐야? 어? 설마 이 기운은 내가 여자라니! 어, 얘들아. 뭐야, 너 TV 우먼? 맞지? 어, 맞아, 맞아. 야, 나도 왔다. 넌 태블릿맨? 아, 맞아, 맞아. 그때 나도 이렇게. 그럼 넌 카세트? 카세트맨? 어, 맞아. 아, 이러니까 이름이 항상 헷갈리는 것 같은데? 하, 그러니까. 너 설마, 카메라 우먼? 어, 맞아. 근데 뭐 모습까지 변형시켜놓으면 어떡하라고. 아, 넌 클락우먼? 넌 톨클락맨? 아, 잠깐만, 나 화장실 좀. 아, 아니, 마, 여자 서서 사는 거 말이 돼? 아니, 마, 나 남자잖아! 아, 그렇지. 그건 모르겠고, 함께 복사하자. 북한은 여자 안 됐어? 어, 그러니까 너희가 여자 남자니까 복사하자고. 에? 야, 그게 무슨 개소리.